십칠 장 scanf s 실수 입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예제를 보면 float형 변수 num을 만들고 일곱 번째 줄에서 num을 퍼센트 f 형태로 입력받고 있습니다. 즉, num을 float형 실수 형태로 입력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num을 float 실수 형태로 입력받아서 아홉 번째 줄에선 그대로 출력하고 열 번째 줄에선 퍼센트 점 일 에프를 이용하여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합니다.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한다는 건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첫째 자리까지 출력한다는 것입니다. 삼 점 일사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출력됩니다. 그 다음 더블형 실수 입력받는 예제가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줄에서 num을 더블 실수 형태인 퍼센트 엘에프로 입력받습니다. 이 엘에프는 long float의 줄임말로 float보다 용량이 큰 더블형 실수를 입력받을 때 사용하는 형태입니다. 값을 입력받은 다음 아홉 번째 줄에선 그대로 출력하고 열 번째 줄에선 퍼센트 점 일 엘에프를 이용하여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합니다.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한다는 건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첫째 자리까지 출력한다는 것입니다. 실행하여 삼 점 일사를 입력한 다음 엔터를 누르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Float는 앞에서도 보았듯이 오차가 많이 있어 잘 사용되지 않으므로 실수를 사용할 땐 더블형 실수 변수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